지금부터 무직자에게 50만원 소액 대출 할 수 있는 곳을 알려드립니다. 50만원 소액 대출 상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소액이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상품은 간편 소액 대출부터 30만원, 50만원 소액 대출까지 여러 상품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대출하는 상품은 대출하는 금액이 크므로 최소 신청 금액도 크게 됩니다. 소액 대출을 이용하려는 분들은 굳이 이런 상품을 이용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50만원 정도 대출을 받으려는 분들은 한도가 소액인 상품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부터 50만원 소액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곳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간편 소액 대출, 신한은행 쏠편한 포켓론입니다. 신한은행의 쏠편한 포켓론은 소액 새희망 홀씨라고 불리는 대출상 모바일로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서 간편 소액 대출이 가능하여 좋습니다. 대출 한도는 최소 50만원부터 신청할 수 있으며 최대 500만원까지입니다. 대출 금리는 최저 6%, 대출 기간은 상환 방법에 따라 최대 2년입니다. 대출 자격은 연소득 3,500만원 이하의 개인입니다. 해당 상품은 50만원부터 최대 500만원까지 이용할 수 있는 50만원 소액 대출이 가능합니다. 대출 금리는 안내해드리는 상품 중 가장 낮은 최저 6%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출 기간은 상환 방식에 따라 최대 2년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만기 일시 상환이라면 1년이며 원금균 등분할 상환이라면 1년 또는 2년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해당 상품을 이용하려면 개인으로 연소득 3,500만원 이하여야 가능합니다. 중도 상환 해약금이 없어 여유자금이 생기면 바로 상환하여 이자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상품입니다. 마이너스 통장으로 이용할 수 없는 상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무직자 50만원 소액대출 농협 올원 비상금 대출입니다. 대표적인 1금융권인 농협에서 이용할 수 있는 올원 비상금 대출입니다. 다른 달리 통신등급 산정을 통해서 한도를 산정하기 때문에 신용등급이 낮더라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출 한도는 최소 50만원에서 최대 300만원까지입니다. 대출금리는 최저 연 5.46, 대출기간은 3년이며 거치기간은 없습니다. 대출 자격은 직업이나 소득과 관계없이 만 19세 이상 신청할 수 있는 비상금 대출입니다. 금리는 최저 연 5.46%, 최고 연 6.46 이용할 수 있으며 대출 한도는 최소 50만원부터 가능하여 무직자 50만원 소액 대출이 가능합니다. 대출 기간은 거치기간 없는 3년입니다. 상환 방식은 원리금균 등분할 상환 방식을 이용합니다. 중도 상환 해약금이 없는 상품으로 이자 부담을 덜 수 있는 상품입니다. 농협 계좌를 보유하고 전자금융에 가입되어 있어야 대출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30만원 소액 대출 핑크 비상금 대출에 대하여 알아봅니다. 1금융권 은행인 DGB 대구은행에서 심사하고 핑크 어플에서 신청할 수 있는 핑크 비상금 대출입니다. 대출 한도는 최대 300만원입니다. 대출 금리는 최저연 7.5, 대출 기간은 1년이며 최장 10년까지 기한 연장이 가능합니다. 대출 자격은 만 20세 이상으로 대한민국 국민으로 국내 거주한 사람입니다. 대출 한도는 최대 300만원까지 이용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약정 방식에 따라서 최대 한도가 달라집니다. 만기 일시상환일 경우 최대 300만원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통장 방식일 경우 최대 100만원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둘 다 50만원 소액대출을 이용하기 부족함이 없습니다.